국민TV 라디오 정오종합뉴스.
민주당은 간첩사건 증거조작 의혹에 대해서 남재준 국정원장을 즉각 해임하고 특검을 실시하라고 거듭 촉구했습니다. 국정원 출신과 검사 출신 새누리당 의원들이 간첩 증거 조작을 한 국정원과 검찰을 적극 비호하면서 친정 구하기에 본격 나섰습니다. 민주당 민병두 의원이 박근혜 정부 출범 이후 공공기관 고위직에 임명된 친박근혜계 인사 114명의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이상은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국민TV 라디오 정오종합뉴스입니다. 민주당은 간첩사건 증거조작 의혹에 대해서 남재준 국정원장을 즉각 해임하고 특검을 실시하라고 거듭 촉구했습니다. 민주당 김한길 대표는 고삐 풀린 국정원을 이대로 방치하면 혈세로 나라의 암덩이를 키워 건강을 심각히 해치는 결과를 맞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 대표는 오늘 최고위원회의에서 나라를 지켜야 할 국정원이 박근혜 대통령식 어휘로 말하면 나라의 암덩어리, 쳐부숴야 할 구악이 돼가고 있다며 국정원 개혁을 강조했습니다. 김 대표는 박 대통령이 지금이라도 국정원장에게 책임을 물어 국정원 개혁 의지를 보여주고 특검을 통해 진상을 규명해 국기문란 사태를 하루속히 수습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병헌 원내대표는 국정원의 끝없는 추락은 박 대통령의 책임으로 이미 단죄했어야 할 악습을 방임하고 불법에도 면죄부를 발행하며 감싼 탓이라고 말했습니다. 전 원내대표는 현재까지 드러난 증거만으로도 남재준 국정원장의 해임 사유는 넘친다며 경질된 윤진숙 전 해양수산부 장관보다 해임 사유가 100배는 무겁다는 게 국민 인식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박수현 대변인의 말을 들어보시겠습니다.
국가와 민족을 위해 일해야 할 국가정보원이 국가조작원으로 불리는 웃지 못할 사상 초유의 사태에 직면했음에도 남재준 국정원장은 요지부동이고 검찰은 조작된 증거로 끝까지 해보겠다고 합니다. 새누리당 내부에서도 국정원장 사퇴 요구가 잇따르고 검찰에 대한 비판이 나오는 마당에 국민의 인내심을 시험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한마디로 발칙한 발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새누리당은 이쯤에서 국정원과 검찰을 정리하는 것이 옳습니다. 쓸데없는 고집으로 국제적으로 망신당하고 국격이 무너지는 참담한 꼴을 당해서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쯤에서 특검을 수용할 것을 다시 한번 권고하는 바입니다.
한편 어제 국정원을 항의 방문한 김현 민주당 의원은 지난 대선 국정원의 정치 개입 사건 때처럼 똑같이 발뺌하고 직원의 진술을 믿는다는 식으로 일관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국민TV 라디오 조상훈의 뉴스바에 출연해 밝힌 내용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지난 2012년 12월 11일 날 국정원 직원에 의한 정치공작, 정치개입 사건 발생 직후에 12월 12일, 12월 13일 두 차례 걸쳐서 현안 보고를 받고 저희가 이제 질의 답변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예.
그때 당시에 제3차장이었던 이종명 차장과 그 이제 공작을 담당했던 주무, 실무 총책을 맡았던 국장의 태도를 어저께 현장에서 봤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데자뷰와 같은 느낌이 들었고요.
예.
그다음에 국정원이 사안이 발생했을 때의 대처 방식, 즉 매뉴얼이 저런 식으로 발뺌하고, 그러니까 위조된 그 명료한 공문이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직원의 진술을 믿는다. 즉 김하영이 댓글 공작에 가담하지 않았다라는 그 진술을 믿는다라고 당시에도 얘기했던 거랑 일맥상통하는 지금 대응이고요.
예.
두 번째로는 사과 보도자료가 그 위조를 했기 때문에 사과한 것이 아니고 일처리 과정에서 미숙함으로 인해서 국민들한테 뭐 잘못하다, 잘못했다, 미숙했기 때문에 잘못했다라는 얘기는 곧 그러면 위조를 잘해서 원만하게 잘해서 그것을 처리했는데 뭐 그렇게 해석이 가능하다는 거죠.
깔끔하게 처리했어야 되는데. 예.
국정원 출신과 검사 출신 새누리당 의원들이 간첩 증거 조작을 한 국정원과 검찰을 적극 비호하면서 친정 구하기에 본격 나서고 있습니다. 국정원 출신의 이철우 새누리당 의원은 CBS 라디오에 나와 지금 심정으로 봐서 간첩 혐의는 맞는 것 같다며 국정원을 이렇게 흔들어대고 하는 것은 북한에서 가장 좋아하는 것이라고 색깔 공세를 폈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간첩을 조작했다면, 생사람을 잡았다면 뭐 국정원장 아니라 수사 라인 모두가 책임을 져야 되겠지만, 그러나 증거, 여러 가지 증거 중에 하나가 뭐 고의성이 있었다면 국정원장까지 이런 일에 다 책임지면 어느 사람이 국정원장을 몇 달을 버티겠느냐.
아, 고의성이 있는 위조였다고 하더라도 국정원장이 책임질 정도의 사안은 아니다. 작은 서류다.
뭐 일선이 있습니다. 일선까지 하는 거지 국정원장이 모든 일에 물론 사과를 하고 국민들한테 이런 일이 다시 없도록 신뢰를 얻도록 해야 되겠죠.
검사 출신인 김진태 의원도 MBC 라디오와의 인터뷰에서 위조 문건과 관련해 오히려 국정원이 당했을 가능성이 높다며 국정원은 지금 전혀 몰랐다고 무능했을지는 몰라도 적어도 사악하진 않은 것 같다며 국정원을 적극 감쌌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저는 좀 이거를 좀 파악을 해보니까 오히려 국정원이 당했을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국정원은 지금 전혀 몰랐다는 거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위조가 됐다 하더라도.
예.
그러니까 그 말을 저 협조자의 말을 믿었을 가능성이 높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그 사람이 그렇게 검찰에 가서 위조했다고 진술할 줄 알았다, 예상했다면 그거를 검찰에 그렇게 내보내서 진술하게 그냥 뒀겠습니까?
예.
그리고요, 이게 뭐 위조하는 거를 국정원이 시켰다고 하는데 위조하는 거 단돈 뭐 한 5만 원만 주면 어디 가서 위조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그 힘들게 협조자 시켜서 돈 뭐 1,000만 원씩 준다 그래가지고 중국에서 어렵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에 대해 박범계 민주당 법률위원장은 MBC 라디오에 출연해 이번 사건은 사실상 국정원이 모든 수사를 도맡아 했고 검찰은 뒤치다꺼리만 했다며 장기적으로는 대공수사권을 이관해야 하지만 우선은 검찰이 대공수사의 실질적인 지휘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말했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누가 몰랐다고 하는지, 과연 국정원장이 몰랐다는 얘기인지 저는 알았다고 확신합니다. 그 이유는 이미 유우성 씨를 수사 단계에서 조사를 하면서 소위 문제되는 그 출입경 기록에 임, 입, 입, 즉 중국으로
출경 기록은 없이 이제 입경 기록만 있었던 거죠.
입경 기록, 그 진본입니다.
예.
입, 입, 입으로 되어 있는 진본을 국정원과 또 수사했던 검사들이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그걸 가지고 유우성 씨를 조사를 하면서 그 입이 안 맞으니까, 뒤에 입은 전산착오거든요. 안 맞으니까 두만강으로 도강해서 북한으로 들어간 거 아니냐라는 신문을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예. 그렇다면 이 사안에 대해서는 국정원과 검찰 모두 인지를 하고도 수사 방향을 그렇게 잡았단 말씀인가요?
저는 충분히 이것이 수사기간이 길고 그리고 문서의 증거 능력의 공방이 6개월 이상 됐던 사건이기 때문에 정상적인 인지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었으면, 그런 요원 검사들이었으면 저는 충분히 인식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예.
민주당 민병두 의원이 박근혜 정부 출범 이후 공공기관 고위직에 임명된 친박근혜계 인사 114명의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민병두 의원은 어제 펴낸 공공기관 친박 임명사전 1을 통해서 지난해부터 공기업 준정부기관 기관 공공기관의 임원으로 임명된 친박 인사가 84개 기관 소속 117개 직위에 114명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세부적으로 보면 기관장 45명, 감사 15, 이사 57명이었습니다. 이 중 새누리당 출신이 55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이어 국민행복추진위원회 등 대선 캠프 출신이 40명, 당 외곽 지지단체 활동자 등 기타 인사 32명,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출신 14명 순이었습니다. 민병두 의원이 SBS 라디오에 나와서 한 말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제가 작년에는 정부의 고위공직자 있지 않습니까? 상급 이상 그 출신 지역별 분포에 관한 사전을 발표한 적이 있고요. 또 작년에는 박근혜 후보의 국정공약 이행률을 갖다 발표한 적이 있고, 올 초에는 지방공약 이행률을 발표한 적이 있고, 이번에는 공공기관 인사에 대해서 발표했습니다. 대통령이 하늘이 두 쪽이나도 약속은 지킨다고 했는데 그런 탕평 인사랄지 전문 인사랄지 이런 것에 대한 약속이 이행되는지 국민과 함께 지켜보자는 뜻에서 이 사전을 펴게 된 것입니다.
네.
제가 친박 임명사전을 내서 친박 인사로 분류한 것을 마녀사냥이라고 새누리당이 비판한다고 한다면 그거야말로 대통령에 대한 모욕이 아닌가, 그 친박으로 분류되는 것. 대통령이 그들을 임명해서 그런 공공기관의 주요직까지 올렸는데 친박 임명사전에 포함됐다고 해서 그것을 마녀사냥이라고 한다면 <laughs> 대통령에 대한 그런 모욕이 아닌가, 명예훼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진실을 호도하지 않고 논점을 이탈하지 않는 공정뉴스. 국민TV 라디오 뉴스의 꿈입니다. 지금은 정오 종합뉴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민병두 의원이 어제 펴낸 공공기관 친박 임명사전 1에 대해서 새누리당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박대출 대변인은 대다수가 전문성을 바탕으로 임명됐음에도 무차별적인 인신공격을 자행하는 민주당의 속셈이 무엇인지 묻지 않을 수 없다고 비난했습니다. 한편 통합진보당은 친박 낙하산 인사 비판에 10년 전 참여정부까지 언급하며 어떻게든 피해보고자 애쓰는 새누리당의 작태가 구질구질하다며 맹비난을 퍼부었습니다. 홍성규 대변인의 말을 들어보시겠습니다.
과거 정부도 했던 잘못이니 박근혜 정권의 잘못으로만 언급하지 말아달라는 하소연입니까? 집권 여당의 체면이 말이 아닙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하여 사랑, 존경까지 운운하며 낙하산이 무슨 죄냐며 도리어 큰소리치는 이덕훈 수출입 은행장이나 오래전 정권에서도 있었던 잘못인데 어떠냐는 식의 새누리당이나 하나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후한무치하고 뻔뻔스럽습니다. 당선인 시절까지도 낙하산 인사는 국민께 큰 부담이 된다며 잘못된 일이라던 박근혜 대통령은 오히려 취임 1년 만에 낙하산 종결자로 등극했습니다. 기관장, 감사 수준에서 이명박 정부 시절 이사로까지 넓어진 낙하산은 현 정권 들어서 사외 이사로까지 확대되었습니다. 심지어 기획재정부에서 낙하산 인사 방지안을 보고했던 날에도 당당하게 낙하산을 내려보냈으니 참으로 말 다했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과 서울아산병원 전공의들이 오는 24일부터 6일간 예정된 대한의사협회의 2차 휴진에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서울대병원 전공의 측은 어제 실시한 2차 휴진 참여 찬반 투표에서 찬성률 89%로 2차 휴진에 동참하기로 결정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전공의들 역시 어제 진행한 온라인 투표에서 찬성률이 과반을 넘겨 2차 휴진 동참을 결정했습니다. 이로써 삼성서울병원을 제외한 나머지 빅5 병원 전공의들이 모두 24일부터 시작될 휴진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우리은행과 기업은행 도쿄지점에서 최대 60억 원의 비자금을 조성한 정황이 포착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우리은행과 기업은행 도쿄지점의 700억 원대 부실 대출 가운데 최대 60억 원 정도가 국내로 유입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이들 은행의 도쿄지점 직원 가운데 일부가 자신의 연봉보다 많은 금액을 국내로 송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우리은행 도쿄지점 연루자는 현재 자회사 고위 임원이 돼 있었고 기업은행 도쿄지점 비자금은 직원이 빌딩을 매입하는 데 유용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오늘 낮에는 제주와 호남, 충남 서해안을 시작으로 오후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 10도, 전주 13도, 대구 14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서울의 지금 기온은 9.1도입니다. 국민TV 라디오 정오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아나운서 정승조였습니다.